좋아. 기사들이 태워준다고 하는데.
I could come on over if you'd want to.
눕혔다, 눕혔다.
We could cook some dinner, light some candles if you want to.
눕혔다. 오케이. 오, 기습?
Maybe I'm
어결로 데려가는데? 어, 죽었어! 악사, 악사, 악사 어결 데려가는데 죽었어.
I've been missing you like
<laughs> 왜 된 일이야?
but I don't think you feel the same thing, baby.
<laughs> 악사 죽었어.
Maybe you too. I don't have a clue, 'cause you love
좋은데? 좋아요. 북미 전문 버스 기사님들 좋아요. <laughs> 몇 점 먹는 거야? 아, 120점씩? Ladder 유일 트롤 전사라고? 야, 트롤 <laughs> 전사 검투사 진짜. <laughs> 악사 죽었어. 악사 죽었어. 아, 어떡해. 어결 치면 그냥 <laughs> 죽어버리네. <laughs> 뭐지? 나 별로 할 게 없네. 이분들 그냥 <laughs> 스트레스 풀러 온 것 같은데? 아, 2시에요? 아니, 2시에 저는 4시부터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공주는 뭐야? 뭔 말이야? <laughs> 도적 죽었어. 어디서 평원힐이야? 뭐 하는 거야? 법사가 뭘 하고 있는데? <laughs> 서고가 2개 깔렸다고? 그렇게 돼? 두루 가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은데?
<laughs> 아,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아, 비싸. 괜찮아요. <laughs> 도적! 도적 어디 <laughs> 죽었어? <laughs> 도적 왜 죽었지? <laughs> 도적 왜 죽은 거야? <laughs> 도적이 왜 죽었지? 도적이 갑자기 <laughs> 터졌는데? <laughs> 씨. 두루가 피통이 21,000이야. <laughs> 악사 죽었어 또. 악사 또 죽었어. 이걸 어떻게 해? 어떡하냐 악사. 어떡하냐 진짜. 두루 죽었어. 이런 씨. 근데 난 안 죽어. <laughs> 나는 죽지 않아. 난 죽지 않거든. <laughs> 뭐야, 악사 왜 이렇게 약해? 도적한테? 죽어버리네 그냥. 어떻게 된 거야 이거? <laughs> 씨. 장판 깔겠지? 장판만 걸리지 말자. 두루 죽어! <laughs> 두루 죽었어! 아니, 두루 어떻게 된 거야? 아니, 회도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죽기 때리고 있던 거 아니었어? <laughs> 갑자기, 두루가 갑자기 사라지지? 어떻게 된 거야? 죽기를 때리는 것 같았는데 왜 두루가 사라지지? 졸라 웃기네. <laughs> 재밌네. 이해하기 힘드네 이거. <laughs> 연투도 재밌네. <laughs> 이야, 신기하네.